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추린 아트원 뉴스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아트원 뉴스에서는 겸재정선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고풍, 미풍, 신풍전, 경기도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그림이 된 벽전, 원앤제이 갤러리에서 전시 중인 Omnipresence 展, 아라리오뮤지엄 인 스페이스에서 전시 중인 궁극공간전, 수원시립 아이파크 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구조의 건축, 대전시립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도시 풍경, 가나아트파크에서 전시 중인 우리집 가계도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존 뮤익, 하이퍼리얼리즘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며 호주의 현대미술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공헌한 조각가입니다. 그동안 섬뜩할 정도로 인체를 세세하게 묘사하는 극사실주의 조각으로 주목받은 그가 새로운 작업을 선보였습니다. 마스라는 제목의 거대한 해골 조각상이 그 주인공인데요. 십칠, 십팔 세기의 유럽 회화 작품들이 걸려있는 전시장에 쌓여있는 거대한 해골 조각상은 그림들과 어우러지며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각각의 크기가 일 점 오 미터, 총 무게는 오 톤이나 된다는 사실인데요. 거대한 해골 형상들을 모아 아름다움과 비범함을 동시에 재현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규모와 무게, 장소와 의미까지 충격적인 작품이죠. 오늘 뉴스에서도 그만큼이나 어마어마한 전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겸재정선미술관에서 사월 이십구일까지 정호경의 고풍, 미풍, 신풍전을 개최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전통생활 문화와 그 정신을 엿볼 수 있는 동시에 전통에 대한 그들의 새로운 시선과 다양한 표현 방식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전통은 현대 속에 되살아날 수 있으며 두 요소가 융합되어졌을 때 새로운 예술 세계를 열게 하죠. 이번 전시를 통해 과거와 오늘의 관계성을 이해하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경기도미술관은 유월 십칠일까지 프랑스 벽화 전시 그림이 된 벽을 개최합니다. 전시에선 프랑스의 현대미술가 여덟 명이 전시장에서 직접 제작한 벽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벽면은 무려 구 미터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구상에서 추상에 이르는 프랑스 현대회화의 다양한 면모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작가들은 벽면을 칠하거나 긁어내거나 혹은 그을리게 하는 등 각기 다른 회화적 실천을 통해 이미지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건네고 있습니다. 작품의 배경으로만 존재하던 벽을 회화의 요소로 초대한 색다른 전시, 안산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원앤제이 갤러리에서 오월 십이일까지 비고의 개인전 Omnipresence를 개최합니다. 이 전시는 작가 비고가 최근 몇 년 동안 진행 중인 몸의 인지에 관한 연구를 시각적 기록과 퍼포먼스로 선보인 두 번째 전시입니다. 연구는 인터넷과 스마트폰 기술의 발달을 통해 인간의 고유 기능이었던 기억과 감정들이 클라우드 등으로 데이터화되어가는 현상을 담고 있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현상들을 신체 확장으로 해석한 결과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기술, 문화, 사회 속의 신체적 위치 및 인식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작가의 물음에 답을 찾아가며 전시를 관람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라리오뮤지엄 인 스페이스는 오월 십삼일까지 부지현 개인전 궁극 공간을 개최합니다. 제주 출신의 설치작가 부지현은 건축과 공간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새로운 공간 세계를 펼치고 있습니다. 궁극공간이란 제목은 아라리오뮤지엄 인 스페이스를 건축한 고 김수근 건축가가 추구한 건축 개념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거주나 생산활동을 위한 필수적인 공간이 아닌 창작, 명상 등 삶을 풍부하게 해주는 데 필요한 공간으로 인간이 정신활동을 위해 필요로 하는 공간을 의미하는 건데요. 상하로 천천히 움직이는 폐 집어등, 붉은 빛과 연기 등으로 구현되는 몽환적 공간 속에서 새로운 풍경과 감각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원시립 아이파크 미술관은 유월 십일까지 수원 화성 건축 프로젝트 구조의 건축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수원 화성 건축이 지니는 구조적, 역사적 의미를 시간 예술과 건축의 접목을 통해 새롭게 탐색해 볼 수 있는 기획전입니다. 수원 화성은 동양 성곽 건축의 백미라고 손꼽히는데요. 전시를 통해 현대적 시각으로 바라본 화성의 압축된 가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전 시립미술관은 유월 삼십일까지 도시 풍경전을 개최합니다. 박능생, 권인경, 그리고 허연숙 세 작가가 참여한 이번 전시에선 끊임없이 변화하는 도시의 시간을 담은 풍경을 그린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도시는 유기체와 같이 시간이 지나며 진화하고 나이를 먹고 쇠락하고 다시 태어나기도 하는데, 전시에 소개된 그림 속에는 이러한 도시의 시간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세 명의 젊은 작가들이 보여주는 도시를 통해 도시에 살면서 가질 수 있는 보편적인 추억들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가나 아트파크에서 유월 이십사일까지 개최되는 우리 집 가계도인데요. 그림책 그림, 종이 입체, 그리고 사진 등을 통해 귀여운 반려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전시입니다. 우리 집 가계도는 가족 구성원의 계보를 알 수 있는 가계도에서 차용하여 만든 전시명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반려동물인 개를 비롯하여 고양이를 소재로 일상에 스며든 반려동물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을 자랑하는 우리 집 가계도를 소개합니다. 우개소 이벤트도 함께 진행한다고 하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트원뉴스 마칩니다. 다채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